전유진의 부산 콘서트가 관객들의 엇갈린 반응 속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인상적인 공연으로 찬사를 받는 동시에 일부에서는 논란이 일며 이번 공연은 최근 가장 뜨거운 음악 이벤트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다. 부산 해운대의 차가운 바닷바람마저 팽팽한 긴장감으로 얼어붙게 만든 지난 1월 10일 벡스코 오디토리움의 풍경은 평소의 축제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기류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전유진의 첫 번째 팬콘서트 투어인 20 부산 공연을 앞두고 현장을 찾은 이들의 눈빛에는 설렘과 환희보다 아티스트의 실질적인 역량을 확인하려는 냉철한 검증의 잣대가 먼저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를 이동하는 전국 투어의 한 지점이 아니라 트로트 신동이라는 익숙한 보호막을 과감히 벗어던진 전유진이 성인 가수로서 독자적인 서사를 구축할 수 있는지를 가늠하는 일종의 시험대였습니다. 기대치가 높았던 만큼 관객들이 제시한 기준선 또한 엄격했으며 공연이 막을 내린 뒤 터져 나온 반응들은 우리 시대가 한 예술가의 성장을 바라보는 복합적인 시선들을 고스란히 투영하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와 6시 30분이라는 고된 일정 속에서도 무대 위에 선 전유진은 서두르거나 흔들리지 않는 초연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관객들이 마주한 그녀의 모습은 과거 방송 매체를 통해 각인되었던 단정하고 수동적인 소녀의 이미지와는 확연히 결을 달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화려한 제스처나 과잉된 감정 연출을 배제한 채 오로지 소리의 밀도와 내면의 무게감으로 공간을 장악하는 정공법을 택했습니다. 선곡의 구성 또한 휘발성이 강한 히트곡 위주의 나열이 아니라 곡과 곡 사이의 연결성을 중시하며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를 쌓아 올리는 서사 중심의 전략을 취했습니다. 초반부에는 관객들에게 익숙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며 안정적인 유대감을 형성했으나 중반부로 접어들면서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예술가의 고뇌가 담긴 고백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감정이 폭발하는 지점에서조차 절제미를 유지하며 한 겹 한 겹 눌러 담듯 노래를 이어가는 방식은 객석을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화려한 음향이나 조명의 도움을 최소화한 채 홀로 무대 중앙에서 소리를 내뱉던 순간 공연장은 마치 거대한 진공 상태에 빠진 듯한 고요함에 휩싸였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감상하는 차원을 넘어 아티스트가 짊어진 삶의 무게와 음악적 책임감을 함께 견뎌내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현장의 한 관객은 무대 위 전유진이 보여준 집중력이 때로는 무섭게 느껴질 정도였다며 노래를 과시하기보다 끝까지 버텨내며 진심을 전달하려는 태도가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이는 감정을 소모시키기보다 관객의 내면 깊숙한 곳에 감정을 붙잡아두는 강력한 흡인력의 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술적 시도가 모든 관객에게 매끄럽게 수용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객석 곳곳에서는 서로 다른 온도의 평가가 공존하며 묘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일부 관객들은 촘촘하게 짜인 무대 구성으로 인해 전체적인 러닝타임이 다소 무겁고 길게 느껴졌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또한 팬 콘서트라는 명칭에서 기대했던 가벼운 소통이나 친밀한 토크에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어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 많이 보고 싶어했던 팬들에게는 아쉬움의 불씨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내밀한 성장 과정이나 속마음을 직접 듣고 싶어했던 이들 사이에서는 완성도 높은 무대라는 찬사 뒤에 가려진 아티스트 본연의 이야기에 대한 갈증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반응이 흘러나왔습니다. 반면 이러한 절제된 태도를 성숙한 예술가의 자질로 평가하며 지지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감정을 인위적으로 끌어내기 위한 신파적인 멘트나 눈물의 호소 없이 오직 음악적 완성도로만 승부하려는 선택이 오히려 가수로서의 자존감을 보여주었다는 분석입니다. 한 음악 전문가는 이번 부산 공연은 팬덤의 애정에 기대는 안일한 무대가 아니라 가수라는 본질적인 이름으로 홀로 서겠다는 전유진의 강력한 의지가 투영된 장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장면을 두고도 감상이 극명하게 엇갈린 것은 전유진이 현재 걷고 있는 길이 얼마나 치열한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는지를 방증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부산 공연은 호평과 비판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그녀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낸 무대였습니다. 가장 뜨거운 논의의 대상이 된 것은 단연 베일에 쌓여있던 신곡 무대였습니다. 공연의 클라이맥스 직전에 배치된 이 곡은 대중이 기존의 전유진에게 기대했던 밝고 희망찬 에너지와는 대척점에 서 있었습니다. 낮게 가라앉은 음울한 감정선과 즉각적인 호응을 배제한 여백의 미가 돋보이는 전개는 관객들을 당혹스럽게 만드는 동시에 깊은 사유의 장으로 안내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아직 10대의 나이에 감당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정서를 입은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시선을 보냈으나 또 다른 이들은 이제야 전유진이 어떤 예술가로 기억되고 싶은지가 명확해졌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신곡은 잘 부르는 전유진을 보여주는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스스로 선택하는 주체로서의 전유진을 증명하는 선언문과 같았습니다. 현장을 방문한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신곡과 무대 연출이 시사하는 바를 엄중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이 더 이상 어린 나이라는 수식어 뒤로 숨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심을 내비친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흥행이 보장된 안전한 경로를 이탈하여 스스로 비판과 논란의 도마 위에 오르는 길을 택했다는 점에서 이번 무대는 찬사와 동시에 수많은 질문을 관객들에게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은 공연이 끝난 뒤에도 해운대의 밤하늘 아래 길게 드리워진 여운처럼 남아 사람들의 가슴 속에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요요의 수확은 객석의 구성에서 나타났습니다. 중장년층 일색이었던 과거의 팬덤 지형에서 벗어나 2030세대의 젊은 관객들이 상당수 눈에 띄었으며 공연이 끝날 무렵에는 전 세대가 하나 되어 기립 박수를 보내는 장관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는 무대의 기획이 특정 연령대의 취향에만 영합하지 않고 보편적인 예술적 가치를 지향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유진은 마지막 무대를 마친 뒤 오늘의 반응이 정답이라고 확신하지는 않지만 내가 서 있는 좌표가 어디인지는 명확히 깨닫게 되었다는 묵직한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는 칭찬과 비판을 모두 수용하며 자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해 나가겠다는 담대한 태도의 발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부산 콘서트는 명쾌한 정답을 제시하기보다 우리 시대의 예술가란 무엇인가라는 본질적인 물음을 던진 채 막을 내렸습니다. 완전무결한 성공이라 단정 짓기에는 보완해야 할 과제들이 발견되었고 실패라 치부하기에는 무대가 남긴 울림의 깊이가 너무나 컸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전유진이 이제 타인의 기대와 시스템에 의해 만들어진 신동의 틀을 깨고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선택에 따른 책임을 스스로 짊어져야 하는 광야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부산의 밤을 수놓았던 박수 소리와 그 뒤에 숨겨진 엇갈린 평가는 전유진이 진정한 가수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마주해야 할 훈장과도 같습니다. 이제 판단의 공은 대중의 몫으로 넘어갔습니다. 부산에서 목격된 전유진의 선택은 우리에게 성장의 증거로 읽힐 수도 있고 여전히 지켜봐야 할 위험한 도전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갈등과 토론의 과정 자체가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번 무대를 통해 어떤 전유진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녀가 써내려갈 다음 장에 대한 당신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이 기사에 대한 깊은 감상과 비평을 나누어 주시고 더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와 심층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의 부산 콘서트 이후 예정된 서울과 대구 공연에서의 연출 수정 사항과 그녀가 직접 참여한 신곡 작사 노트에 담긴 은유적 표현들의 의미가 궁금하신가요? 또한 전유진의 이번 투어를 기획한 공연 제작사 내부에서 논의된 향후 해외 진출 전략 보고서와 팬덤 연령대별 관람 만족도 조사 데이터 및 그녀의 차기 앨범 발매 콘셉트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제가 분석한 아티스트 활동 심층 분석 리포트를 통해 더욱 상세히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확인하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유진의 부산 콘서트가 관객들의 엇갈린 반응 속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인상적인 공연으로 찬사를 받는 동시에 일부에서는 논란이 일며 이번 공연은 최근 가장 뜨거운 음악 이벤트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다. 부산 해운대의 차가운 겨울 공기가 긴장감으로 가득 찼던 지난 1월 10일 벡스코 오디토리움은 이른 시간부터 몰려든 인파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전유진의 첫 번째 단독 팬 콘서트 투어인 트윈티 부산 공연으로 단순한 전국 투어의 한 지점을 넘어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그동안 대중의 기억 속에 각인되어 있던 트로트 신동이라는 보호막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성인 가수로서 홀로 설 수 있는 자생력을 갖추었는지 가늠하는 냉정한 시험대였기 때문입니다. 현장을 찾은 관객들의 눈빛에는 설렘과 동시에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대한 엄격한 검증의 시선이 교차하며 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공연이 마무리된 후 벡스코 현장은 뜨거운 찬사와 날카로운 의문이 동시에 터져나오는 기이한 풍경이 연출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제야 전유진이 진정한 어른의 무대를 완성했다고 극찬한 반면 다른 누군가는 아직 독자적인 색깔을 갖추기에는 이른 감이 있다며 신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부산 공연은 전유진의 현재 좌표를 가장 가감 없이 드러낸 날것의 무대였으며 그녀의 미래를 향한 선택이 대중에게 어떤 방식으로 읽히는지를 보여주는 리트머스 시험지와도 같았습니다. 하루 두 번이라는 강행군 속에서도 전유진은 서두르지 않는 호흡으로 무대 위에 서서 관객들이 알고 있던 방송 속의 단정하고 안전한 이미지와는 결을 달리하는 성숙한 얼굴을 내비쳤습니다. 전유진은 화려한 퍼포먼스나 자극적인 연출로 시선을 끌기보다 소리의 밀도와 감정의 깊이로 무대를 채우는 정공법을 택했습니다. 선곡 리스트 역시 즉각적인 호응을 이끌어내는 대중적인 곡들보다는 전체적인 서사를 쌓아 올리는 이야기 중심의 곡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공연 초반에는 익숙한 곡들로 관객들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며 신뢰를 쌓았고 중반부로 넘어갈수록 노래는 단순한 가창의 영역을 넘어 하나의 깊은 드라마로 변모했습니다. 감정을 억지로 쥐어짜지 않고 한 겹씩 눌러 담는 듯한 그녀의 가창법은 객석을 조용히 잠식해 나갔으며 조명을 최소화한 채 홀로 노래하는 순간 공연장은 숨이 멎을 듯한 고요함에 휩싸였습니다. 관객들은 노래를 감상하는 것을 넘어 그녀가 내뿜는 고독한 집중력을 함께 견뎌내는 듯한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험적인 시도가 모든 관객에게 매끄럽게 수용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객석에서는 온도 차가 뚜렷한 반응들이 감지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타이트하게 짜인 무대 구성으로 인해 전체적인 호흡이 다소 무겁게 느껴졌다고 토로했으며 팬 콘서트라는 명칭에 걸맞은 가벼운 소통이나 토크 비중이 적었던 점을 아쉬운 대목으로 꼽았습니다. 전유진의 성장 과정이나 인간적인 고백을 직접 듣고 싶어했던 이들에게는 무대의 완벽함이 오히려 보이지 않는 벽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반면 이러한 절제미를 높게 평가하는 관객들도 많았습니다. 감성 파리식의 멘트 없이 오직 음악만으로 승부하려는 그녀의 태도에서 팬에게 기대를 거는 아이가 아닌 독자적인 예술가로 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읽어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의 도화선이 된 것은 단연 미공개 신곡 무대였습니다. 공연의 하이라이트에 배치된 신곡은 기존 전유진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궤를 달리하는 파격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밝고 경쾌한 에너지 대신 낮게 가라앉은 우울과 고독을 담아냈으며 대중적인 후렴구 대신 여백과 침묵을 활용한 전개가 돋보였습니다. 이 노래는 관객들을 열광시키기보다 당혹감과 함께 멈춰 서게 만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나이에 너무 무거운 옷을 입은 것이 아니냐며 우려 섞인 시선을 보냈지만 다른 쪽에서는 비로소 전유진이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 그 정체성이 또렷해졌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무대는 잘 부르는 전유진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전유진을 전면에 내세웠다는 점에서 업계 관계자들의 비상한 관심을 모았습니다.
현장을 지켜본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신곡을 두고 더 이상 어린 시절의 명성에 기대지 않겠다는 전유진의 단호한 선언이자 이미지 소모를 거부하는 의식적인 방향 전환으로 해석했습니다. 안전하고 흥행이 보장된 길을 뒤로하고 평가와 논란이 뒤따를 수밖에 없는 험난한 길을 택했다는 점에서 이 무대는 박수와 동시에 묵직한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 질문은 공연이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객석의 여운으로 남아 전유진의 다음 행보를 더욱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라는 이분법적인 잣대로 이번 공연을 규정하기 어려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는 관객들에게 정답을 제시하는 대신 자신만의 색깔을 담은 질문을 던지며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요요의 성과는 관객층의 확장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중장년층 일색이던 팬덤의 경계를 허물고 젊은 관객들이 대거 유입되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모습은 전유진의 음악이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공연 내내 자신의 호흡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무대를 지배한 그녀의 안정감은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공연을 마친 뒤 전유진은 오늘의 반응이 모든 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자신이 서 있는 위치만큼은 분명히 확인했다는 담담한 소회를 밝혔습니다. 박수와 논란을 회피하지 않고 모두 포용하겠다는 그녀의 성숙한 태도는 이번 부산 콘서트가 단순한 일회성 행사가 아닌 그녀의 음악적 영토를 넓히는 중대한 시작점이었음을 시사합니다. 결국 전유진의 부산 콘서트는 명쾌한 결론 대신 우리에게 깊은 생각의 거리를 던져주었습니다. 완벽한 합격점을 주기에는 앞으로 채워나가야 할 과제들이 보였고 실패라고 치부하기에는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울림이 너무나도 선명했습니다. 확실한 사실은 전유진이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 속에서 자라나는 신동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선택과 그에 따른 무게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가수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부산의 밤을 수놓았던 엇갈린 평가는 바로 이러한 변화의 산 증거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성장의 증거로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남겨진 과제로 읽혔을 이번 무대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지닌 가치를 한 단계 격상시켰습니다. 이제 전유진은 의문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돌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지금보다 더 많은 시선과 더 무거운 기대 속에서 열리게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진통은 그녀가 더 큰 가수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부산에서 남겨진 이 질문들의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이며 대중은 이제 전유진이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를 숨죽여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당신에게 이 무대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습니까? 성장을 향한 용기 있는 발걸음이었나요? 아니면 더 지켜봐야 할 미완의 도전이었나요? 분명한 것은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우리에게 새로운 토론의 가치를 증명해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전유진 가수가 이번 부산 공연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서울 앙코르 콘서트에서 선보일 파격적인 무대 변화나 그녀가 직접 작사에 참여하고 있는 다음 신곡에 담길 진솔한 내면 세계에 대한 정보를 더 자세히 전해드릴까요? 아니면 현장에서 만난 음악 평론가들이 분석한 전유진의 보컬 스타일 변화와 성인 가수로서의 시장 경쟁력에 대한 심층 보고서를 정리해드릴까요? 026년 1월 10일 부산 해운대 벡스코 오디토리움은 단순한 공연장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 거대한 시험대와 같았습니다. 전유진의 첫 번째 팬콘서트 투어인 20 부산 공연은 그녀가 이제껏 누려온 신동이라는 보호막을 완전히 걷어내고 성인 가수로서 홀로 설 수 있는지를 판가름하는 냉정한 검증의 장이었습니다. 이른 시간부터 몰려든 관객들의 시선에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아티스트 전유진의 현재와 미래를 가늠해보려는 날카로운 분석의 시각이 공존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쏟아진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으며 이는 전유진이 마주한 새로운 변화의 무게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전유진이 택한 절제의 미학이었습니다. 그녀는 관객의 즉각적인 환호를 유도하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도한 감정 과잉 대신 소리의 밀도와 이야기의 서사에 집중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공연 중반까지 이어진 곡 구성은 단순히 히트곡을 나열하는 수준을 넘어 하나의 긴 호흡을 가진 서사로 완성되었습니다. 조명을 최소화한 채 홀로 무대를 지키며 노래를 이어가던 순간 객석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정적에 잠겼습니다. 일부 관객들은 이를 두고 노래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고 버텨내는 듯한 강렬한 집중력을 느꼈다며 경외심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숙한 시도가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만족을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팬콘서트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가벼운 소통이나 인간적인 대화가 상대적으로 부족했다는 점은 일부 팬들에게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무대의 완성도는 높았지만 정작 전유진이라는 사람의 속마음을 더 듣고 싶어했던 이들에게는 다소 거리감이 느껴지는 연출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선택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감정을 구걸하기 위한 멘트나 눈물의 고백 없이 오직 노래 하나로 가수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려 한 태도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려는 전유진의 강력한 의지를 엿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부산 공연의 하이라이트였던 신곡 무대는 가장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밝고 희망찬 기존의 이미지와는 정반대로 낮게 가라앉은 감정과 침묵의 여백을 품은 이 곡은 관객들을 당황시키는 동시에 깊은 사색에 잠기게 했습니다. 아직 이른 나이에 너무 무거운 옷을 입은 것 아니냐는 우려와 이제야 진정으로 자신이 가고자 하는 음악적 방향을 찾았다는 찬사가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더 이상 대중이 원하는 안전한 선택지에 머물지 않고 논란과 비판을 감수하더라도 자신만의 길을 걷겠다는 선언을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공연을 마친 뒤 전유진은 오늘의 반응이 모든 정답은 아닐지라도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는 분명히 알게 되었다는 담담한 소회를 전했습니다. 박수와 비판을 모두 수용하겠다는 이 짧은 한마디는 그녀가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 속에서 자라는 아이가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어른 가수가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부산의 밤을 수놓은 박수와 엇갈린 평가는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성장통을 뚫고 다음 단계로 도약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완벽한 합격점은 아닐지라도 그녀가 던진 묵직한 질문은 공연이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관객들의 가슴속에 남았습니다.
전유진 씨가 보여준 이러한 파격적인 음악적 변신과 아티스트로서의 고집이 향후 이어질 전국 투어와 차기 앨범의 대중적 흥행에 어떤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이번 공연의 연출 방식이나 신곡에 담긴 음악적 디테일에 대해 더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한 아티스트의 치열한 성장 기록을 함께 추적해 보겠습니다. 지난 1월 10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개최된 전유진의 첫 번째 단독 팬 콘서트 20 부산 공연은 그를 둘러싼 세간의 시선이 얼마나 뜨겁고도 예리한지를 증명하는 자리였습니다. 해운대의 찬바람 속에서도 일찌감치 공연장을 메운 관중들 사이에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전유진이 성인 아티스트로서 홀로 설 자격이 있는지를 확인하려는 엄격한 검증의 눈길이 교차했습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익숙한 수식어를 내려놓고 오로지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벡스코를 채워야 했던 이번 무대는 그에게 있어 화려한 잔치인 동시에 냉혹한 시험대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쏟아진 반응들은 전유진이 마주한 현재의 위치를 가장 날것의 상태로 보여주었습니다.